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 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모든 AS 완벽히 철저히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대한민국의 아주 최고급 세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은 솔직히 신차가로 사기에는 너무너무 엄두도 안 나고 무서운 차량이죠. 자, 바로 제네시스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량을 지금 보니까 신차가 대비 거의 뭐 5천만원, 6천만원까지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가장 많이 빠진 차량이 6,370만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 있었습니다. 자, 바로 제네시스 EQ900 차량입니다. 자, 오늘은 EQ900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 5대를 제가 엄선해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EQ900이 저희 수원에 몇 대가 있는지부터 또 보셔야 되겠죠. 자, 당연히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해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랑 그대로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나는 EQ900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서 차량 번호 보시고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자, 저희 수원에 제네시스 EQ900 총 몇 대가 있는지 제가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EQ900은 2015년도에 제작이 됐죠. 지금 한 8년 정도 경과가 됐네요. 그러면 자, 검색을 해보니까 자, 저희 수원에 236대가 나옵니다. 자, 제네시스 EQ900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무조건 싸면 돼, 저렴하면 돼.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한 대 추천해 드려야 되겠죠. 와, 18년식인데 34만, 16년식인데 34만. 야, 이거는 추천해 드리기가 겁날 정도로 <laughs> 어마무시하게 키로수들이 많습니다. 자, 그래도 뭐 구매한다고 하시면 또 제가 딜러다 보니까 또 판매를 안 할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가장 저렴한 EQ900 자, 잠시 빠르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네시스 EQ900 3.8 GDi 4륜 럭셔리 트림 1인 신조 실주행 거리 4륜 구동. 자, 엔진 보링까지 해놨으면은 오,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엔진 상태. 자, 오늘 준비한 금액은 1,450만원이고요. 연식 18년식 최초 등록일 17년 5월 2일 34만 킬로 정도 달리고 있는 차량 성능 기록 볼게요. 34만 용도 이력은 없네요, 다행히. 자, 살짝의 자, 교환 부위는 있습니다. 이분 참고해 주시고, 하지만은 미세누유는 없고 여기 보시면은 등속 조인트 불량이네요. 아, 이것도 몇십만원 수리비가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하지만 수원에서 가장 싼 차입니다. 자, 외관 상태는 나쁘지 않아요. 상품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자, 나름 관리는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실내 실외 깔끔하죠. 정말 경차 금액으로 대형 플래그십 세단을 구매할 수 있다는 가장 저렴한 찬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점이 키로수입니다. 키로수 34만 키로.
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이 EQ900 차량 구매하고 싶다고 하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물론 34만 킬로 수기 때문에 이 차량은 성능기록부 AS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 세일카 자체적으로 자, 소모품까지 100% AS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차량 가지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수원에서 나와 있는 EQ900 가장 저렴한 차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1450만원짜리 가지고 가시면 되겠고요. 자, 아무래도 키로수가 걸린다 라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자, 이 차량을 10만 킬로 아래로 키로수 짧은 걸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48대가 나오죠. 이 48대 중에서 보이시죠? 자, 별표 표시 미리 해놨습니다. 이 중에서도 이 5대 차량 한 대 한 대 차근차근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일단 이 차량의 신차가부터 말씀해 드리면, 와, 신차가가 7,580만원이에요. 현재 마이너스가 얼마인지 아세요? 5,100만원이나 감가가 됐습니다. 5,100만원. 야, 말이 5,100만원이지. 정말 웬만한 경차 금액으로 사갈 수 있는 금액이에요. 보이시죠? 2,395만원입니다. 2,395만원. 요즘 경차들도 엄청 비쌉니다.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자, 대형 플래그십 세단을 2,395만원에 가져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제네시스 EQ900 3.8 GDi 4륜 럭셔리 트림. 자, 2017년식이고요. 연식 대비 키로 짧죠? 81,000km입니다. 자, 성능 기록부 보실게요. 81,000km 용도 이력 없고요. 자, 완전 무사고는 아닙니다. 횡단 단순, 그리고 도, 쿼터 패널 판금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정말 경미한 사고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건 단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프레임 쪽에는 전혀 데미지가 없는 차량이에요. 여기 밑에 보이시죠? 미세누유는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은 요 사륜 구동이 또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죠. 바디 색상은 대형 세단에 어울리는 검정색 바디로 되어 있고요. 광상태 좋죠? 잘 나 있습니다. 당연히 찌그러진 부분 전혀 볼 수가 없는 차량이에요. 자, 실내 컨디션도 정말 깔끔하죠? 가죽 시트 보세요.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자, 2열 컨디션도 너무 좋죠? 자, 핸들 사용은 없어요. 깔끔해요. 자, 계기판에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고요. 자, 센터 fascia 대시보드 깔끔하죠. 내비게이션 보세요. 미디어 얼마나 큼지막합니까? 시원합니다. 자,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고요. 자, 전자 파킹이 뭐 기본이겠죠. 여기 보시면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탑재된 차량 DIS 기능이 있고요. 자, 스마트폰 무선 충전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블랙박스는 기본이겠죠. 자, walk-in 스위치 있고요. 자, armrest 보시면 자, 2열에도 열선 시트 있어요. 전동 시트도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도 너무 잘 나오죠. 좋습니다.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휠 기스 없어요. 깔끔하네요. 타이어 tread 70에서 80% 이상 돼 보이고요. 자, 첫 번째 차량. 자, 이 차량의 장점은 신차가 대비 현재 마이너스 5,100만원이 떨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외, 실내 컨디션 우수하고요. 자, 연식 대비 키로수 짧죠. 81,000km 달리고 있는 차량. 오늘 이 차량 2,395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가부터 말씀해드리면 신차가가 7,900만원짜리입니다. 현재 신차가 대비 마이너스 5,260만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2,640만원이에요. 웬만한 그랜저 구매할 금액으로 이런 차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정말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승차감, 하차감 모든 면에서 우수한 차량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네시스 EQ900 3.8 GDi 4륜 럭셔리 트림. 자, 무사고고요. 전국 최저가라고 적어놨네요. 실주행 연식 대비 키로 상당히 짧네요. 좋습니다. 자, 스마트 센스, convenience 또 추가 옵션 들어가 있네요. 자, 연식 2016년식 키로수 62,000km 달리고 있는 차량 성능 기록 보실게요. 62,000km고요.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는 아니에요. 여기 휀다 단순 교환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프레임 쪽에 데미지 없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 자, 외관 컬러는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자, 이 차량의 추가 옵션 뭐가 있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사륜구동 245만원짜리, 그리고 스마트 센스 295만원, convenience 패키지 196만원. 야, 추가 옵션 비용만 736만원이 또 추가로 들어가 있네요. 추가 옵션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리고 상당히 비쌉니다. 자, 광 상태 좋죠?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없죠? 깔끔합니다. 오, 휠 컨디션도 너무 좋네. 깔끔하네요. 타이어 tread 70에서 80% 이상 돼 보이고요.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자, 센터 fascia 대시보드 보세요. 너무 깔끔합니다. 계기판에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고요. 자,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있고요. DRS 기능도 있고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가죽 시트 상태, 운전석 조수석 깔끔하죠. 전동 시트 당연히 탑재되어 있고요. 자, 이 시트 색상 보니까 약간 브라운 계열인 것 같습니다. 좀 더 고급져 보이고요. 자, 코일 매트 깔려 있고 2열 상태도 너무 깔끔하네요. 좋습니다. 자, 반자율주행 기능, 스마트 크루즈 기능 있고 핸들 사양감 없네요. 너무 깔끔하네요. 자, 멀티미디어 보세요. 정말 큼지막하고 깔끔합니다. 자, surround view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자, 2열에 열선 시트 있고요. DRS 기능도 탑재되어 있는 차량, 후측방 차선 이탈 있고요. 전자 파킹 있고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탑재되어 있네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두 번째 차량. 자, 이 차량의 장점, 일단 신차가 대비 5,260만원이나 떨어져 있다. 그리고 추가 옵션 비용만 736만원이나 추가로 장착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습니다. 16년식에 62,000km 달리고 있는 차량. 자, 오늘 준비한 금액은 2,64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혹시라도 제가 말씀드린 차량 중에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죠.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성능기록부 상에서 안 되는 부품까지 100% 추가 비용 없이 제 자비로 AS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네시스 EQ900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가부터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9천만원짜리고요. 현재 신차가 대비 마이너스 6,100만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2,899만원에 준비했고요. 자, 제네시스 EQ900 3.8 GDi 4륜 프리미엄 럭셔리 트림. 자, 무사고 어뷰, 헤드업, 스마트 센스, 후석 모니터 추가 옵션 비용입니다.
자, 외관 상태 특 A급이라 적어놨고요. 연식 2016년식, 연식 대비 키로 짧죠. 71,000km 달리고 있는 차량. 성능 기록부 보실게요. 71,000km고요. 자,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이분 참고해 주시고. 자, 하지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을 먼저 말씀해 드리면, 자, 듀얼 모니터 245만원짜리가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컬러는 검정색 바디고요. 깔끔하죠. 광상태 잘 나 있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자, 휠 보세요. 신형 휠로 되어 있고요. 와, 휠 기스 전혀 안 보입니다. 자, 타이어 tread 60에서 70% 이상 돼 보이고요. 자, 엔진 룸 상태 깔끔합니다. 좋습니다. 와, center fascia 대시보드 보세요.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자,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당연히 없고요. 자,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있고요. DIS 기능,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있고요. 자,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깔끔하죠. 운전석도 마찬가지고. 자, 2열 상태 너무 깔끔하죠. 좋습니다. 자, 핸들 사용감 없고요. 반자율 주행 기능, 스마트 크루즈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자, 미디어 아주 큼지막하고, 자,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자, surround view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 자, DIS 열선 시트죠. armrest 쪽 보시면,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자, 차선 이탈 후측방 있죠. 자, 듀얼 모니터 245만원짜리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동 트렁크 있고요. 자, 세 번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 일단 신차가 대비 현재 마이너스 6,100만원이 감가가 되어 있다. 그리고 뒷좌석에 듀얼 모니터 245만원짜리가 추가로 장착되어 있다라고요. 그리고 연식 대비 키로수가 짧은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신형 휠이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은 2,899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네 번째 차량입니다. 이 EQ900 차량이 오늘 준비한 5대 중에서 아마 신차가가 가장 비싼 것 같습니다. 9,360만원이고요. 신차가가 현재 신차가 대비 마이너스 6,370만원. 야, 금액도 제일 많이 빠졌네요. 6,370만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은 2,990만원에 준비했고요. 자, EQ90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트림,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도 없네요. 뒷좌석 컴포트 245만원짜리 추가 들어가 있고요. 디자인 셀렉션 370만원 추가로 들어가 있네요. 오, 옵션도 너무 좋네요. 연식 2016년식 연식 대비 키로 짧습니다. 96,000km 달리고 있는 차량. 성능 기록부 보실게요. 자, 96,000km고요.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외관 컬러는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자, 당연히 광상태 잘 나 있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볼 수가 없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디자인 너무 좋죠. 자, 엔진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자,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죠. 키로수 96,000km 달리고 있는 차량. 자, center fascia 대시보드 깔끔합니다. 정말 고급진 럭셔리 대형 세단답게 디자인 보세요. 정말 잘 빠졌죠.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있고요. 핸들 열선 있고 뒤쪽에 sunshade까지 탑재가 되어 있네요. auto hold 드라이브 모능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정말 고급진 우드로 되어 있죠.
자, 1열, 2열 가죽 상태 너무 깔끔하고요. 자, 메모리 시트 있고요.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탑재되는 차량. 자, 트렁크도 깔끔하고, 자, 반자율 주행 기능 스마트 크루즈 있고 핸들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자, 미디어 큼지막하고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자, 가죽 시트 상태 보세요. 깔끔하죠. 정말 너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오, 2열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옵션 더 좋네요, 이 차량. 좋습니다. 자, around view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 자, 하이패스 블랙박스는 기본이죠. 자, 네 번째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 일단 신차가가 가장 비싸고요. 두 번째가 신차가 대비 마이너스 6,370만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 자, 그리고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갔죠. 컴포트 패키지 245만원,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373만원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총 추가 비용만 618만원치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 오늘 2,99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신차가를 말씀해드리면 8,350만원이고요. 현재 신차가 대비 마이너스 5,270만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금액은 3,050만원에 준비했고요. EQ900 3.8 GDi 4륜 럭셔리 트림 무사고고요. 마블 화이트라고 또 적어놨네요. 3.8이고 용도 이력 없습니다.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자, 흰색 바디에 브라운 시트면은 정말 인기가 많다는 거 제가 항상 말씀해드리죠. 강조해드리고요. 자, 연식 2018년식 키로수 85,000km, 연식 대비 키로 짧죠. 자, 성능 기록부 보시면 85,000km고요. 자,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자, 살짝 아쉬운 휀다 단순 교환 있어요. 하지만 프레임이나 다른 곳에서는 교환 전혀 없고요. 자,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은 차량. 자, 이 차량 추가 옵션을 설명해드리면 세이프티 썬루프 80만원, 그리고 사륜 250만원, convenience 200만원, 스마트 센스 300만원. <gasps> 추가 비용만 총 830만원이 들어가 있네요. 와, 추가 비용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어가 있네. 자, 대형 세단에 쉽게 찾기 힘든 자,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자, 광상태 좋죠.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와, 휠 컨디션도 너무 좋네요. 와, 휠 기스 없어요. 깔끔합니다. 타이어 tread 70에서 80% 이상 돼 보이고, 자, 엔진 룸 상태도 너무 깔끔하네요. 좋습니다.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정말 깔끔하고요. 자, 계기판 보시면 85,000km 정도 달리고 있는 차량. 자, 여기 보시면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있고요. 핸들 열선 있고 DIS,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 운전석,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너무 깔끔하죠. 자, 가죽 시트 좋습니다. 전동 시트 당연히 있고요. 자, 2열 상태도 깔끔하고요. 자, 핸들도 깔끔하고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 주행 기능 탑재되어 있죠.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네요. surround view 기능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열선 시트 2열 쪽에 있고 DIS 있고요. 자, 차선 이탈 후측방까지 있죠. 자, 헤드업도 있고요. 자, 썬루프 추가 옵션 장착되어 있는 차량. 자, 마지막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 일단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어서 한층 더 고급스러워 보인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은 현재 신차가 대비 마이너스 5,270만원이나 떨어진 상황이고, 자, 추가 옵션 비용만 830만원이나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3,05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EQ900 5대 차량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죠. 성능기록부상 안되는 부품까지 추가 비용 없이 100% 제 자비로 AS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EQ900 차량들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나는 이 정도 예산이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럼 제가 그 중에서도 상태 좋고 가성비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